네, 우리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259장 찬송하겠습니다. 259장입니다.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회개하는 능력을 그대는 자무지 않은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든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천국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이게 씻으라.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아멘. 이 시간 우리 반주에 맞춰 묵도하심으로 우리 새벽 예배 드리겠습니다. 묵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새벽 시간 주님 인도하셨사오니 은혜 주시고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 말씀 붙들고 소망의 기도와 감사의 찬양 가운데 승리하는 하루 되게 하시고 또한 2025년도도 잘 마무리하고 새해를 맞이할 수 있는 그런 믿음으로 준비하는 시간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성경 말씀은 사무엘하 6장입니다. 사무엘하 6장. 사무엘하 6장 말씀인데요. 말씀은 이제 공동체 성경 읽기로 6장 전체를 보고 오늘 본문 말씀은 7절까지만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1절부터 7절 말씀이고 공동체 성경 읽기로 먼저 우리 전체 말씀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6장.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3만 명을 다시 모으고 다윗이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바알레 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오려 하니 그 궤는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히오가 그 새 수레를 모으니라. 그들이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하나님의 궤를 싣고 나올 때에 아히오는 궤 앞에서 가고 다윗과 이스라엘 온 족속은 잣나무로 만든 여러 가지 악기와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양금과 제금으로 여호와 앞에서 연주하더라. 그들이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웃사를 치심으로 다윗이 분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그날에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내게로 오리요?
하고 다윗이 여호와의 궤를 옮겨 다윗성 자기에게로 메어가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가드 사람 오벧에돔의 집으로 메어간지라. 여호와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벧에돔의 집에 석 달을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벧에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오벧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주셨다.
한지라. 다윗이 가서 하나님의 궤를 기쁨으로 메고 오벧에돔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올라갈새 여호와의 궤를 맨 사람들이 6걸음을 가매 다윗이 소와 살찐 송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오니라. 여호와의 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서 뛰놀며 춤추는 것을 보고 심중에 그를 업신여기니라. 여호와의 궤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하여 친 장막 가운데 그 준비한 자리에 그것을 두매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니라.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 드리기를 마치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모든 백성 곧 온 이스라엘 무리에게 남녀를 막론하고 떡 한 개와 고기 한 조각과 건포도떡 한 덩이씩 나누어 주매 모든 백성이 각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다윗이 자기의 가족에게 축복하러 돌아오매 사울의 딸 미갈이 나와서 다윗을 맞으며 이르되
이스라엘 왕이 오늘 어떻게 영화로우신지 방탕한 자가 염치 없이 자기의 몸을 드러내는 것처럼 오늘 그의 신복의 계집종의 눈앞에서 몸을 드러내셨도다.
이는 여호와 앞에 산 것이니라. 그가 내 아버지와 그의 온 집을 버리시고 나를 택하사 나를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셨으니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내가 이보다 더 낮아져서 스스로 천하게 보일지라도 내가 말한 바 계집종에게는 내가 높임을 받으리라.
한지라. 그러므로 사울의 딸 미갈이 죽는 날까지 그에게 자식이 없음이라.
아멘. 우리 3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6장 3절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시작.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히오가 그 새 수레를 모으니라. 아멘. 이제 여기서 말씀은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섬겨드릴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가. 네, 여기서는 이제 기뻐하시는 모습이 아니었잖아요. 웃사가 잘못해가지고 죽음에 이르게 되었어요. 1절에서 7절의 사건은 다윗이 통치하는 이스라엘이 가장 화평하고 이제 안정적일 때 일어난 일이에요. 우리도 무슨 일을 할 때 보면은 반드시 해야 되는데 그거를 할 수 없는 상황들이 있잖아요. 막 바쁘고 분주하고. 근데 이제 마음도 편안해지고 모든 것이 다 해결됐어요. 아, 이제 이것을 해야겠다. 이제 내가 평안하고 마음의 여유도 있으니까는 그것을 해야겠다. 그래서 다윗이 생각한 게 이제 이스라엘의 통일 왕국도 이루었습니다. 주변에 대적자도 없어요. 다윗을 건들 수가 없어요. 아, 이제 언약궤를 모셔오자 해서 했던 일인데 큰 불상사가 있었던 일이죠. 엘리 제사장 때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빼앗겼던 언약궤, 거의 70년간이나 막 돌아다녔어요. 방치되었다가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이제 옮겨오고자 한 겁니다. 근데 그 언약궤가 예루살렘으로 옮겨오는 과정에서 오늘 발생한 사건이죠. 다윗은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오기 위해서 여러 가지 준비를 합니다. 오늘 또 말씀에서 나오는데 온갖 악기로 하나님을 찬양하죠. 다윗도 찬양했지만 찬양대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제 교회에서 성가대도 있잖아요. 성가대도 구약 성경에 나오는 거예요. 그 성가대들은 성가대 나오고, 성경에 나오는 우리가 악기를 연주할 수 없겠지만 이제 재능이 있으면은 뭐 악기도 다루고 뭐 오케스트라 연주 같은 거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맞춰가지고 관현악 같은 거 이렇게 해가지고 찬양도 하고 그러면은 언약궤를 이동하기 위해서 동원된 인원이 무려 이게 3만 명가량 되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 자입니까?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져오기 위해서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새수레, 우리도 그러지 않겠어요? 새수레. 그래서 이제 교회에서 무슨 일을 할 때 이제 새 거를 많이 드리지. 하나님 앞에 드리는 마음으로 그렇게 하는 겁니다. 드리는 마음으로 그렇게 하는데 저는 개인적이에요. 이거는 <laughs> 개인적으로. 저는 새 사람이 아니잖아요. 우리는 다, 우린 낡았던 사람들이잖아요. 우리는 다 그런 것 같아요. 저희 인간이라는 존재 자체가 사실 중고도 안 돼요. 중고도. 전적인 타락. 폐가전이죠. 폐가전. 근데 고쳤어요. 고쳤는데 그냥 고쳐 쓰는 정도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듭남이잖아요. 거듭남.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바깥에 나가면은 뭐 쓰던 거 그래도 쓸만한 거 이제 중고로 저희는 쓸만한 사람들 아니었잖아요. <laughs> 저도 중고 제품을 좀 몇 번 사가지고 사용해 본 적도 있는데 운인 것 같아요. 예전에 지금 사용하고 있는 노트북 이제 주일날 이제 같이 막 쓸 때 그거 지금은 제가 그걸 안 쓰는데 너무 느려가지고, 왜냐면은 동영상 작업을 하려니까는 설교까지는 어떻게 막 버텼어요. 이게 문자 작업을 하니까는. 근데 동영상을 한번 돌아가는데 막 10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가지고 이제 그때 바뀌긴 했는데, 어쨌든 그거는 안 망가지고 오래 썼던 것 같은데 다른 것들은 뭐가 걸릴지 몰라요. 중고는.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중고도 아니었잖아요. 다 폐가전. 근데도 그냥 고쳐 쓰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뭐 고쳐 쓴다는 의미도 우리가 이해는 하겠지만 하나님은 완전 새로운 제품으로 만드시는 거죠. 어떻게 해요? 물과 성령으로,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으로 새롭게 만드셔서 이제 사용을 하십니다. 새 수레를 준비했어요. 그리고 5절 말씀을 좀 볼게요. 5절 말씀. 다윗과 이스라엘 온 족속은 잣나무로 만든 여러 가지 악기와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양금과 제금으로 여호와 앞에서 연주하더라. 여기서 우리가 하나 또 발견할 수 있는 것은 여러 가지 악기로 이제 하나님을 찬양했는데 그 나무의 재료가 잣나무였다. <laughs> 잣나무. 다윗이 모든 것을 하나님을 위해서 다 준비합니다. 3만 명이 선착순이 아니에요. 골라 뽑은 사람들이에요. 골라 뽑은 사람들. 새수레가 준비되었고 각종 악기, 찬양대 막 울려 퍼지는 거죠. 그런데 언약궤를 운반이 순조롭게 진행되지 못했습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지 못하였습니다. 언약궤를 올려놓는 새 수레를 끄는 소들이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무슨 일인지 막 날뛰기 시작했어요. 수레가 흔들렸고 언약궤가 막 이제 비틀거리면서 넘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언약궤를 손으로 웃사가 딱 잡았는데 하나님께서 웃사를 치시사 그가 죽게 되었습니다. 이게 얼마나 황망한 일입니까? 이게 이 경사스럽고 축복된 날 사람이 죽었어요. 6절 7절 제가 다시 한번 읽을게요. 6절하고 7절. 그들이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뜀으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이 일을 어쩌면 좋겠습니까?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은 왜 하나님을 위하여 한다고 했던 일들이 이거는 재앙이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재앙이 있기 전에는 어쨌든 간에 다윗이 70년 동안 떠돌아 다니던 하나님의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이제 모셔오고자 여러 가지 준비를 했단 말이죠. 기쁜 마음으로. 그런데 정작 이 일을 할 때는 사고 정도가 아니에요. 그냥 재앙이에요. 재앙. 사실 언약궤를 가져오는 모든 과정이 다 다 다 잘못됐어요. 언약궤를 가져오는 과정이 다 잘못됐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다 잘못됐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대로가 아닌 방법으로 언약궤를 옮기다가 그 사단이 난 거예요. 그 사단이. 이제 본문 2절 말씀 보겠습니다. 2절. 다윗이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바알레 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려 하니 그 궤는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라. 이러하니 언약궤를 옮기는데 이 언약궤 사람들이 인식은 하고 있었던 거예요. 이건 그냥 뭐 상자가 아니야. 그냥 이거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러니까 만군의 여호와야. 이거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던 거죠. 그래서 언약궤를 옮기는데 아무 수레나 사용할 수 없다고 하여서 다윗은 새 수레를 만들어서 언약궤를 옮긴 거예요. 이 마음은 충분히 이해가 되죠. 그래서 정성스럽게 옮기고 있는 언약궤를 실은 수레가 놀라 뛰는 바람에 막 흔들리게 되니까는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 있겠어요. 그냥 흔들려서 그 언약궤가 떨어지는데 안 돼! 그러면서 손으로 잡은 거죠. 그래서 웃사가 하나님의 궤를 손으로 붙들었는데 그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죽었어요. 이게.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거죠. 어디서부터 잘못됐는가. 이게 분명히 잘못돼가지고 하나님께서 이런 이제 경고, 재앙을 내리셨는데 한마디로 언약궤를 옮길 때 방법, 과정이 다 잘못됐죠. 언약궤를 새 수레에 실은 것도 잘못됐고 언약궤가 흔들린다고 손을 댄 것도 잘못됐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으려고 했는데, 하나님을 섬기려고 했는데 성경은 아무것도 몰라요. 그냥 이렇게 하나님을 섬기면 되겠다. 이렇게 하나님을 모시면 되겠다. 이렇게 교회 생활하면 되겠다. 그렇게 했던 거죠. 그냥 동기는 좋았어요. 동기만. 언약궤를 운반할 때는 반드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민수기에 나와요. 4장 15절 말씀 보니까는 진영을 떠날 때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성소와 성소의 모든 기구 덮는 일을 마치거든 고핫 자손들이 와서 맬 것이니라. 고핫 자손들이 와서 매라. 그러나 성물은 만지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회막 중에서 그것들은 고핫 자손이 맬 것이니라. 고핫 자손이 매라고 그랬죠. 성물은 절대 만지지 마라. 만지면은 죽는다고 다 이게 뭐라고 그래야 되지 이거를? 언약궤 사용 설명서예요. 언약궤 사용 설명서. 우리도 무슨 제품 받을 때 뭐 다르게 하면은 개인적으로 여기 회사에서 한 거 외로 뭐 하게 되면은 서비스 안 해준다고 그러고 책임 안 진다고 그러잖아요. 그런 거예요, 이게. 성경 말씀이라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고 믿을 것인 거에 대한 지도서죠. 지도. 우리를 지도하는 거죠. 지도. 교훈이고 하나님의 말씀이고. 무슨 말씀이냐? 반드시 언약궤를 맬 때는 새 걸로 새 수레를 하면 됩니까? 새 수레? 이거 자체가 잘못됐어요. 이게 기쁜 마음으로 했을지 모르겠지만 레위 자손 중에서 레위 지파죠. 제사장 가문 중에서 고핫 자손이 어깨에 메고 운반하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하고 요단강 건너고 싸움할 때 보면은 수레에다 싣고 가는 그림은 못 보셨을 거예요. 다 제사장들 같이 생긴 그 고핫 자손들이 어깨에 다 메고 다녀요. 그냥 어깨에 메고 그 언약궤, 하나님 말씀대로 언약궤가 가면은 그 주변으로 사람들이 따라다니지 않습니다. 몇 규빗씩 아주 멀리 떨어져 다녀요. 멀리 떨어져 가지고 근접 못하는 거죠. 그리고 언약궤가 앞서가게 되고, 수레가 아니라 제사장 가문의 고핫 자손이 직접 어깨에 메고 언약궤는 옮겨야 됐다. 이거는 성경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언약궤를 운반할 때 지시한 방법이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절대 손대지 말라. 성물은 만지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결론적으로 보니까는 웃사의 죽음을 통해서 새 수레를 준비했던 것부터 언약궤에 손을 댔던 것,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하나님의 말씀대로 한 게 아무것도 없는 거죠. 이게 소가 뛴 게 우연이 아닌 겁니다. 사인이었던 거죠. 이게 하나님의 사인. 그런데 우리가 이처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린다는 이름으로 이런 거예요. 저 같으면은 저는 목회를 잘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온갖 수단과 방법을 다 가져오는 거죠. 다 가져오고 사업을 하는 크리스찬인데 사업을 해요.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게 있잖아요. 성경의 원칙이라는 게. 자기 방법들을 다 가져오는 거죠, 그냥. 그러면 어떻게 되죠? 중간중간에 막 날뛰는 거잖아요. 하나님 경고로 사인을 보냅니다. 나의 방법과 나의 수단을 사용하여 우리가 이게 불법이라고 그러는 거잖아요. 이것이 불법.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 중심의 동기는 매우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는 것도 너무 중요해요. 이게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도 받지만 중심을 받는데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그래서 우리는 배워야 되고 지도를 받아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성경을 배워야 되고 성령님으로부터 또한 이제 지도자로부터 말씀을 배우고 믿음의 길을 어떻게 가는지 우리가 하나하나 공부해 나가는 거죠. 시편 119편 105절 말씀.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래요. 한 발 한 발 가는데 주의 말씀대로 간다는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 내 길의 빛이 돼요. 그러니까 말씀이 가라는 길로 가는 거잖아요. 가고 싶은 방향은 나 하나님의 일을 하고 싶어요. 내 마음대로 우리가 다 하게 된다는 거죠. 오늘 말씀은 그것을 교훈합니다. 다름 아닌 하나님의 궤가 70년 동안 맴돌다가 예루살렘으로 오니까 다윗이 많은 것을 준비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재앙이 임했던 거죠. 왜냐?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길을, 믿음의 길을 가는 것은 넓은 길이 아닌 거죠. 우리가 원하는 대로 하고 싶은 대로가 아니라 믿음의 좁은 길이에요. 좁고 협착한 걸. 그래서 처음에는 점점 줄어들잖아요. 지원자는 많아요. 처음에. 나 하나님의 일을 하고 싶습니다. 지원자 많아요. 기드온 300명 용사 남을 때 보니까는 점점 막 다 떨어져 나가는 거죠. 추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말씀이 인도하는 대로 한 발짝 한 발짝 한 발짝 가게 되면은 사람들이 점점 이제 다 이제 흩어지게 된다라는 거죠. 바라기는 저와 성도님들 모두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바르게 알고 바르게 깨닫고 천국까지 가는 길은 말씀의 길이에요. 말씀의 길. 그 말씀의 길로 떨어지게 되면은 정말 이게 힘들게 되는 거죠. 그렇게 말씀 안에서 승리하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에 우리 찬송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2025년 12월 또 마지막 날입니다. 또 오늘 하루도 이제 시간이 좀 흐르면은 우리 송구영신 예배 드리면은 2026년이에요. 또 새해가 밝고 또 2026년도에는 하나님께서 저에게 저희 뭐 교회나 가정들이나 우리 개인에게 주시는 새 일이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들 준비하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우리 송구영신 예배 때 다 참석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서로 연락해 주시고 우리 1월 1일 신년 예배 그리고 우리 수련회, 정교인 수련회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 기도 제목 놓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몇 장? 425장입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